어제 했던 거 이어서 갑시다. 자, 3챕터입니다. 3챕터. 가자! 띠리리링. 자, 2챕터까지 깼고 3챕터 자고 있어. 어서오세요. 왔다갔다 하시더만. 예, 이거 한번 보죠. 미코토의 상태는 어떻지? 쯔요시. 다 까먹었어, 이름! 지금은 푹 자고 있어. 그런 일을 겪었으니 당연하겠지만. 쯔요시가 누군지, 쯔요시가 기자였나? 왼쪽에 주황색 옷 입은 애. 히토시 오른쪽에 있는 애일 거야. 아마 저 경위. 미코토는 두 번 연속으로 괴현상을 만들어들였어. 정말로 이해가 안 가. 그래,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심해. 슬슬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군. 가운데 있는 애가 전문가로 알고 있습니다. 쇼타. 쿠네쿠네는 이용된 것 뿐이야. 그래? 내 추측이지만 아마도 그녀는 어떤 계기로 인해 우리들이 손쓸 수 없을 정도의 괴현상을 불러낸 거야. 제가 불러낸 게 아니고 지 친구가 불러낸 거잖아. 어떻게 된 일이지? 근데 이제 퇴치를 잘못했죠. 1편을 보시면 아십니다. 가문에 일어난 살인사건. 카지로 가문. 나홀로 손바꼭질한 괴현상에 따른 범행이지만, 짜잔. 이번 키쿠가와시의 집단 실종사건. 이건 뭐지? 너무 갑작스럽잖아. 애초에 일반인이 괴현상을 겪을 확률은 수백만 분의 1이야. 그걸 연속으로 겪었다는데 우연일 리가 없어. 그건 우리들로 공감한다. <gasps> 모기 자식이 이게 약을 뿌렸다니. 여러분들은 모기와 공포게임 같이 사투를 벌이고 있는 BJ를 보고 계십니다. 히노메의 이력은 봤지만 어젯밤 괴현이 일어나기 전까지 지극히 평범한 고등학생이었어. 그렇다면 역시 처음 사건이 저도 불닭 먹고 싶어요. 그 집에 일어난 모든 것이 원흉이야. 처음에 게 그거지. 또 다른 괴현상을 불러낸 것이 틀림없어. 스티커 붙인 게 그런가요? 불태워서? 마무리를 안 해서 제대로 안 해서 그렇다니까 진짜. 내가 이겼어 라고 말을 안 해서. 아마도 앞으로 더 큰 일이 일어날 거야. 이걸로 끝난 게 아니라는 건가? 결국은 이게 영화로 치면 벌써 3편이 나온 거지. 1편은 끝났고 2편까지도 끝났지. 이제 3편이 나오는 거지. 그걸 이렇게 연결해서 만든 거지. 나도 모르겠어. 그저 한 가지 확실한 건 그녀가 접촉하는 건 위험하다는 거지. 너희는 이미 접촉했잖아. 면역이 있다. 그런 몸이기 때문에 그에 말려들고 말았다. 그리고 이번에 두 번째, 아, 얘가 그래서 이제 무녀가 아닐까 의심을 하는 건가? 재밌는 생각이군.
챕터 2가 오래 걸린 이유는 조건을 모르겠어. 조건을 모르겠어. 그 하얀색 나오는 애를. 그 원인은 나홀로 숨바꼭질을 실행시킨 카즈루 유카에게 있지 않아? 그렇지. 원래 처음 했다. 그런 거는. 히메노가 괴현상의 면역이 있다는 것은 조금 억지라고 생각하지만 뭐 지금은 넘어가지. GOC. 변함없이 괴현상 복잡하네. 어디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모르겠어. 쇼타. 그렇다면 할 순 없지. 전혀 그냥 셋이서 안 짜고 탕산공론만 하고 있는 거구만. 뭔가 알아낸 거야? 지금까지 일어난 것과 그것에 대한 의문을 정리해볼까? 또 정리를 해? 일어나는 연속 괴현상. 미코토만 살아남은 것. 발단은 카즈루 가문에 일어난 괴현상. 결국은 처음 거를 보통 다 공포영화 보면 처음 원인을 제거하려고 그러잖아요. 보통 뭐 인형이 저주를 받았으면 인형 저주 받은 거를 막 그거를 제거하려고 하거나, 그치? 주온이 아니고 그 비디오 같은 건 또, 링 같은 것도 보면 그 우물 가가지고 어떻게 한을 풀어주려고 하고 그렇지. 제일 처음으로 해요. 제일 처음. 그 타워라는 영화 보셨어요? 타워? 그 화재 영화? 화재 영화 보면 그러잖아. 헬리콥터에 있는 발화점에 있는 발화 불을 먼저 꺼야지 불을 잡을 수 있다 그러잖아. 그거랑 똑같은 거지. 좋아. 청양고추? 그래. 저도 매운 거 참 좋아합니다. 무서운 건 별로 안 좋아합니다. 출발합니다. 아, 어제 잠깐 나왔던 건데, 잔인한 장면이 나와요. 내가 15금을 붙여야 되는 건데, 미코토. 이게 뭐지? 미코토가 4번, 5번 끝에 서 있는 건가? 다음은 회뜨기. 다음은 회뜨기, 회뜨기입니다. 굉장히 신나게 얘기하고 있어. 그리고 사람들은 아무 거리낌 없이 그냥 앞으로 나가고 있지. 표, 표. 이렇게 잔인할 수 있어. 이건 상상력을 자극하게 만들잖아. 봐봐. 산산조각 나버리잖아. 거짓말. 그럴 리가. 상상력이 더 무서운 것 같아요. 다음은 도려내기. 도려내기와 회뜨기. 무슨 차이일까? 싫어. 이런 거 싫다고. 빨리 깨어나. 깨어나 깨어나. 악몽인 건 아는데 원래 잘 안 깨어날 때가 있지. 가위가 눌렸을 때. 가위 눌리면은 진짜 안 깨어나. 한 번 눌려봤어요 저는 가위. 근데 몸이 안 좋을 때 진짜 가위가 눌리더라. 뭐 귀신을 보거나 그런 건 아닌데 몸이 안 움직이더라고요 저는. 한 번 눌려봤어, 한 번. 잔인한 꿈이야. 몸이 안 좋을 상태. 자, 또 다 클릭, 클릭 다 해보는 거지. 습관, 이런 류의 게임을 할 때는 무조건 하나하나 다 클릭해보는 습관을 길러야 돼요. 자, 우선은 세이브를 합시다. 워낙 길기, 아이고야, 세이브 안 되네. 이벤트 발생.
왜 그래? 잠이 안 오는 거야? 조금 이상한 꿈을 꿔서. 나름 또 여자 목소리 한번 내볼게요. 그런가? 뭐 무리도 아니지. 아니야. 그냥 남자 목소리를 할래. 내가 닭살 돋아서 안 되겠어. 조금 찾을 게 있다고 하더군. 이번 괴현상에 대해 뭔가 단서가 되지 않을까 해서. 그렇군요. 아, 알았어. 미코토는 국어책 읽듯이 읽어볼게요. 이제 건강할 필요는 없어. 뭐? 건강? 아니, 걱정할 필요는 없어. <laughs> 경찰서에 있으면 안전해. 하지만 내일부터 우리들과 같이 행동해야 하니까. 지금 쉬어두지 않으면 앞으로 몸이 버티지 못할지도 몰라. 그렇군요. 오케이. 처음 사건 이후부터 잠도 제대로 못 잤잖아? 무슨 일이 있으면 바로 달려갈 테니까 오늘은 편히 쉬어. 잘 쉬어. 맨날 쉬어 그러는데 그 다음 챕터 3이 시작되지. 세이브를 하겠어. 챕터 3. 특수기능. 아, 아직 무녀의 기능이 없구만. 혹시 요런 데 또 있는 건가? 착각? 여기는 이벤트가 뭐 그런 건 없나 보네. 어? 나가, 잠깐만. 안 나가지는데? 미스겠다? 나 외웠어. 미스겠다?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야. 아, 자러 가는 거였구나, 침대에. 뭐라고? 국어책 읽기가 더 재밌다고? 미코토는 그냥 읽으삼. 출발합니다. 또 시작이야. 니 차례다 이거구만. 다음은 도려내기 또 깨야지. 어서오세요. 아까 그 꿈이랑 이어지는 거야? 결국 잠을 자면 안 되는 건가? 아우, 소리가 그냥. 싫어. 이제 싫어. 다음은 다진고기입니다. 설마 다음은 나? 세 번째 있는 애가 미코토구만. 거짓말 몸이 멋대로. 오. 깨어나, 깨어나. 아! 두두두두두두. 별로 안 지난 애다고? 아니지. 상상력이 부족하시구만, 이분들이. 상상력이 부족해. 원래 공포라는 게 상상에서 오는 거기 대부분이기 때문에. 하핫, 하핫. 자, 미코토는 국어책 읽듯이 갈게요. 내가 나레이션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잘할 필요도 없어. 좋아. 또 왔어. 히무로 씨.
왜 그래? 아니, 아니, 아니야. 나 까먹었어. 아, 얘는 제대로 읽어야지. 그래, 그래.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바꿔 또. 그게 또 이상한 꿈을 꿔서 그런가? 저기 여기에 있어도 괜찮아요? 그냥 둘 다 그냥 읽으라고? <laughs> 난 상관없지만 너는 상당히 피로가 쌓여있으니 나도 지금 상당히 연습 중이라고. 네. 하지만 또 나를 제발 혼란스럽게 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들이 뭐라 할 때마다 내가 혼란스러워. 정말 저러면 안 될까? 하면서. 혼자 잘 수 없으면 저기 소파에 자는 건 어때? 가자. 그렇군요. 이게 초등학생, 아니 초등학생 그 1, 2학년들이 있는 국어책 있는 식으로 읽어야 돼. 너를 제대로 보이지 못하면 이쪽이 곤란해. 경찰이니까. 괴현상이라는 것은 인간이 지쳤을 때 갑작스럽게 일어나. 그래. 그렇게 되면 다른 사람이 손을 쓸 데가 없어. 일단 너는 괴현상에 맞설 수 있을 정도의 정신력을 회복하는 게 중요해. 꺼져. 가자. 넵. 그냥 국어책 읽어 둘 다. 게다가 중요한 때에 힘을 내지 못하면 해결할 수 있는 문제조차 해결할 수가 없잖아. 그렇네요. 그자. 그럼 저기 소파에서 자도 괜찮으니까 내일을 위해 푹 쉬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실은 지금도 너무 졸려서 몸이 휘청거려요. 또 자기 또 그러하겠지. 꿈에서 이어지겠지. 내일 보자. 시야. 여기서 자라 이거지. 소파. 세이브를 하자. 또 이게 항상 세이브의 노예가 되라 이런 이유는 좋아. 다음 차례 도려내기 다음에 뭐였죠? 고기 으깨기? 고기 다지기였나? 고기 다지기 출발합니다. 맞네. 다진 고기 또 깨어나야지. 싫어 싫어. 깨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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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어나. 그거 깨어나 깨어나 그러니까 그 생각난다. 광고 보면 그 펭귄 나와가지고 있잖아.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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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갑자기 엄마 펭귄이 그냥 칼로 그냥 일섬을 그냥 딱 했는데 자기가 빠지잖아. 그거 생각나지 않아요? 나만 그런 건가? 다진 고기 계속 이어지고 있음. 죽을 듯. 또 빨리 깨어나 깨어나 깨어나. 똑같이 또.
또 도망가십니까? 소용없어요. 잘 때마다 될 거. 이거 나이트메어 그거랑 비슷한데? 어, 도망가네. 도망갈 수 있네. 꺄! 챕터 3 시작. 원숭이 꿈이야? 아, 그래서 원숭이 꿈이라고 계속 쓰셨구나. 이제 시작이구만. 앞에는 프롤로그였구만. 야, 지하철이었어? 야, 이거는 그 외국 영화 보면 미트 트레인이라는 영화가 있어. 그거 따라한 건가? 미트 트레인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찾아보자. 이야. 야, 정종철이 와면은 이거 성대모사 잘할 텐데 뭐. 툭 하면서 이거, 그치? 그죠? 계속 반복인가? 가보자. 이거 여기는 아닌가 봐. 자, 여성 전용 칸이 앞에 많이 있어요. 아시죠? 여성 전용 칸은 앞쪽이에요. 거기 남자 타면은 눈치 줘. 저 뭐 있다. 피, 피, 피. 야, 여기는 야 귀빈실인가? 기차인가 지하철인가? 야야야. 미스겠다? 그러게, 왜 원숭이 꿈일까? 나 원숭이 있던데. 이 사람. 오호. 근데 똑같은 거 계속 가는데 얼마나 가야 되는 거야? 입석이구만, 입석. 기관차 그게 없다. 스위치가 있어. 누르시겠습니까? 예. 앞쪽 차량의 잠금이 해제되었다. <laughs> 뭐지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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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뭐야? 삐에로인데, 삐에로? 에이, 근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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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제 챕터 2에 있던 애보다 조금 그래도 얘가 조금 그게 있구만. 챕터 2에 있던 애는, 아, 다시 또 처음부터 봐야 돼? 챕터 2에 있던 애는 그래도 이렇게 놀릴 수가 있었는데 오늘은 아니구만. 리피터가 짱이라고? 저장을 좀 잘해야 되겠구만. 한참 앞으로 가야 돼요. 여러분들 화장실 다녀오세요. 제가 말씀 안 드렸나? 제가 어렸을 때 안고 자던 게 삐에로 인형이었는데. 나는 삐에로 인형 좋던데. 근데 꼭 보면 공포영화 보면 삐에로 인형이 나와. 그치? 그 뒤로 나도 무서워했는데, 그래도 막 내가 그래서 삐에로 인형을 딱 안고 그랬어. 너는 안, 우리 삐에로 인형은 안 그럴 거야. 그러면서.
안 그럴까가 아니고 이미 정이 들어있는데 뭐 그런 생각을 들진 않았어. 그냥 왜 그럴까. 우선 세이브를 합시다. 가자. 어허허허. 난 여자 귀신이 올 줄 알았더니 목소리가 어허? 이 녀석은 문을 뚫고 들어온다 이거구만. 그리고 보면 가속을 한다. 가속! 가속! 빨리 가자! 조금만 이제 놀리면은 끝나는 거야. 가속! 아! 슝! 어제처럼 놀리면 안 돼, 이 귀신은. 오라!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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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빠르다, 빠르다. 그냥 무조건 달리면 되구만. 다른 거 없구만. 하핫. 하핫. 하하하하. 그러니까, 그 부금이 공포영화에 조금 안 맞는 것 같아. 약간 너무 흥겨워. 나름 이제 그 긴박한 그런 걸 표현한 것 같은데. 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 이러고 도망만 가면 끝나는 건가? 끝까지? 아니면 또 가면 끝까지 가면 오호 범범범범범범범범. 이게 앞차와의 연결이 끊어졌습니다. 거긴가 보구나. 자, 세이브를 합시다. 여기까지 했으니까. 착각. 긴급정치 스위치가 있습니다. 누르겠습니까? Yes, sir. 오. 잠에서 깨어나는 거 아니야? 아까 요거 잠에서 지금 꿈속이잖아 지금. Nightmare. 그렇지. 잠에서 깨어나고 긴급 정지 장치를 누르니. 야, 소파에 자고 있었잖아. 맞지? 이거 좀 잘못했는데. 그래. 맞네. 그 아까 히무로한테 자고 있었는데 히무로가 딱 잘 잔다 그러면서 업어갖고 왔나 보구만. 소화기를 들어. 이 소화기 분명히 써. 이거 분명히. 잠깐. 히무로씨 구해주세요. 이거 소화기 분명히 뭔가 있다. 저거 나중에 장치다 저거. 던질 수 있다 저거. 좋았어. 경찰서야 여기가? 경찰서 이렇게 허접해? 왜 나를 노리고 있는 거야? 오늘의 사냥감 히메노 미코토 라고 써져 있어요. 소파가 있다. 사건 관련 두꺼운 책, 수납. 식물이 이런데 꽤 많이 있구나. 무슨 내용인지 전혀 모르겠어.
오늘의 메뉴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이게 정말 게시판이야? 자, 49494 이거 외워놔야 되겠구만. 딱 보니까 49494 49494 약품창고 49494. 여러분들 적어두세요. 어려워서 잘 모르겠어. 49494 이런 게 딱 있다고. 그래도 이 게임을 그래도 친절하게 잘 한다고. 어? 근데 여기 못 넘어오잖아 너. 친구야. Come on baby. 뒷문을 나갈 수밖에 없어. 결국은 나가야 된다는 거야? 세이브. 아니 얘 특수능력 안 생겼냐? 막 태양권 막 배관 그런 거 생기면 좋을 텐데. 우선 여기는 소화전이지. 경보장치는 반응이 없다. 오케이. 컴퓨터 켜진 채로 있고, 여기도 컴퓨터. 내용이 전부 백지야. 그래도 암호가 뭐? 벌레가 시체에 있어? 벌레가 사체에 들어있다. 뭔 소리야. 책 몇 권이 쌓여있고 죽어 이렇게 적혀있던가? 뭔가 지워진 것 같은 자국이 있다. 이거 피야. 빨간 불빛 같은데 피가 흐르고 있어. 야, 그러면은 지금 경찰서도 당한 건가? 이렇게 얘기하면 그러지 않아? 경찰서도 당한 거죠? 여기 아까 거기잖아. 전화선이 끊어야지. 그렇지. 어떻게 내려가는 거야? 당신은 도망칠 수 없습니다. 관엽식물이 놓여있다. 안녕. 어허? 이 이상 안 가져요. 벽이 있는 것처럼 막혔어. 안 가져, 안 가져. 오, 나는 이벤트 발생인 줄 알았더니 가지진 않네. 이쪽으로 가봅시다. 오, 여자 장실, 아, 남자 장실이네요. 미코토가 아니고 아저씨 찾으러 왔는데 뭔가 들어있대. 녹색 키, 카드 키를 찾았음. 오케이, 보자. 여기서 저장을 하고 아이템 녹색 카드에 잠금 해제할 수 있을 것 같다. 오케이. 꽃 향기가 난대. 남자 화장실에는 저런 꽃이 꼭 있어야 돼. 없으면 안 돼. 여기는 조사하고 싶지 않아. <laughs> 잠깐만, 창문을 하면 기품이 어둠이 퍼져 있어. 아니야? 뭐, 나 오늘 지금 채팅 안 읽고 있어서 내가 급하면 읽어볼 거야, 내가. 오케이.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아. 지친 얼굴이 보여. 그리 잠도 못 잤으니까. 안 들어가지나? 꽃이 많네. 야, 그래도 요즘에는 관공서들이 정말 잘 돼 있어요. 뭐, 딱. 꺄하! 어떻게 해야 되지? 안 움직여요. 안 움직여. 이 녀석이 저기 들어간 사이에 내가 딱 나와가지고 달려야 되는구만. 그치?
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아, 튀어! 피에로는 나를 보고 웃지. 딴, 야, 야. 아핫! 아니, 화살표를 저기 이제 봤어. 화살표 저기 들어가면 숨으면 된다 이거구만. 다시 갑시다. 뭐 그렇게 무섭거나 그런 건 아닌데. 여자 화장실이지. 저 여기서 아까 저장했지. 마지막 거지. 마지막 거를 열면 되지. Come on, baby. 신나는 음악을 들으시죠. 어깨춤이 절로절로. 이게 가속 가속 써가지고 그냥. 비에로. 손에 들고 있는 게 드릴 같은 것 같아. 드릴. 그치. 식칼이야 저게. 덴덴덴덴덴덴덴덴 달려! 튀어! 다다다다다다다다. 아하하하. 오른쪽으로 가서 빠르게, 아, 올라갔다. 던져. 여기 넣고 뻥 찬 다음에 뭐야? 단지 문을 열었을 뿐이야? 여기 바보도 있는데? 저거 빨간 카드 키잖아. 그럼 저기 못 들어간다는 소리고. 오케이. 뭐지? 뭘 던진 거야? 끝난 건가? 뭘 던졌죠? 창 그 안에서 뭘 두 번 만에 잡았다. 오케이. 야, 이제 뭐 이 게임도 마스터가 다 됐구만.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아. 딱히 쓸만한 물건은 없는 것 같아. 이거 사용할 수 있을까? 오케이. 서바이벌 나이프를 찾았다. 이걸로 뭐 종이를 뜯는다거나 뭘 하겠지. 아이템. 뭔가 자를 수 있을 것 같다. 그렇지? 책상이 있다. 이렇게 세이브까지 완벽하게 해주고. 이 게임은 딱 보니까 안 열어지지? 내용을 중요시하네요. 녹색 카드라. 아니야, 아까 안 간 데가 안 간 데 보자. 안 간대. 청소 도구가 들어있어. 청소 도구로 때린 거였구나. 여기 안 간 데가 아까 없네. 혹시나 저기에 뭐가 있을까 했더니 없구나. 그러면 그냥 녹색으로 가자. 녹색 카드 키가 있으니까 순서가 녹색 카드 키가 있지. 땅땅땅땅. 서장실. 녹색 카드 키 찾음.
여기서 아이템을 누르고 띵 열렸다. 오케이. 저장하고 들어가고. Oh my god. 야, 얘 얼굴이 없는데? 자기잖아. 지금 자기 얼굴이잖아 저거. 봐봐. 뒷모습이 딱 보이죠? 리본 머리하고. 아하하. 분신사바하고 있는 거야? 왜 퓨! 퓨! 도려내기. 해뜨기. 아하하하하. 아하하. 아이, 짜증나. 어디로 가야 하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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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헛! 아하, 화장, 아, 화분! 나이스야. 빡 때리고. 아핫! 오, 잘 피하는데. 오. 또 도망 다른 데 가야 돼? 잠깐, 여기로 가야 돼. 화분! 이 다 써버리면 이거 다음에 못 쓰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 잘 피한다. 대박인데? 우와, 뭐야? 아직도 해야 돼? 아니, 어디로 가야 되지? 딴딴딴. 아, 전화기. 야, 그래도 가는 데만 있어서 다행이다. 야! 피하고. 가는 데만 있어서 다행이야. 아직도 있어. 아직도 해야 돼. 어떡하니? 설마, 야. 오, 큰일 날 뻔. 야, 다 와가지고 죽을 뻔. 던질 거 많다, 애. 좋아. 끝난 듯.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미치겠다. 오호호호. 오호호호. 하나 더, 하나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도대체 이 녀석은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야, 이거? 보스몹이야? 호호! 깨핫! 하하하하하. 아니, 또 있어. 아직도 있어. 아직도 있어. 저 가자. 오케이. 컴퓨터실로 가보자. 컴퓨터실. 깜터실. 따라라라란 딴. 의자 던져. 오, 진짜 보스몹인데, 이거 진짜? 깨핫! 이 정도쯤이야. 또 있어? 아직도 있어? 야, 이거 뭔가 어디 다른데 특정 지역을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가 아닌가 본데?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마지막인데 우리 이제 더 이상 화장실 없는데? 빵빵빵빵빵 죽어! 왜 이렇게 센 거야? 얘는. 음악이 끝났다. 오! 별거 없구만. <laughs>